아, 홈, 이 광운전자공업고등학교의 선발 명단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골키퍼에는 김종혁 골키퍼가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경원, 정창민, 이재원, 한동준, 홍성원, 조민재, 임재욱, 임준혁, 온종윤, 백호연 선수가 오늘 선발입니다. 이에 맞서는 제천제일고등학교의 선발 명단 살펴드리겠습니다. 윤정민 골키퍼, 조유성, 최병주, 설동천, 류현규, 최지혁, 문정우, 김휘열, 김일권, 김준배, 박태홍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감독에는 항상구 감독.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자, 광운전공고 공탄했고요. 자, 중앙에서 공탄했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제천제일고 오른쪽으로 끌고 나갑니다.
자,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영규입니다. 유영규 아니 슛 가봤습니다.
자, 그대로 슛!
어, 끌고 놓쳤습니다.
아, 자, 슛인데요.
다시 한번 골! 첫 골 터집니다. 제천제일고 선제골.
자, 초반부터 강력하게 몰아붙였던 제천제일고인데, 자, 전반 오 분도 되지 않아서 선제골을 가져오면서 확실한 리드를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천제일고 같은 경우는 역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전국대회에서 조 사 위로 좀 아쉽게 조별 예선 탈락을 한 적이 있고요.
예.
무학기 십육 강, 청룡기에서 이 위로 십육 강을 진출하면서 전국대회에서 좀 가능성을 실험한 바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제천제일고 왼쪽에서 한번 슈팅까지 한번 가봤었는데 옵사이드였어요. 자, 광운전공고 다시 한번 공 따냈고요. 중앙에서 찬스입니다. 오른발 슛 가봤습니다만은 뜨고 말았습니다. 광운전공고 오른발 슛! 아, 이번에도 살짝 떴습니다.
좋아요. 이런 시도 좋습니다. 그 점을 또 활용을 할 것도 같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처리할지 탄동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반전 이십이 분 흐르고 있습니다. 아, 탄동준 오른발 슛! 골키퍼!
쪼!
아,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탄동준 선수의 날카로운 슈팅이 자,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득점은 무산됩니다.
코너킥. 네. 자, 지금은 제천제일고의 윤정민의 기가 막힌 선방. 광운전공고의 프리킥. 자, 탄동준 띄워줍니다. 박스 안쪽 높이 떴습니다. 자, 골키퍼. 자, 일단은 쳐냈는데요. 자, 전방 깊숙하게 한번 찔러봤습니다만은. 자, 지금은 따냈습니다.
자, 좋아요.
중앙에서 찬스입니다.
자, 들어가는 선수가 필요합니다.
정경원입니다. 정경원! 자, 수비 일단은 막아섭니다. 골키퍼 잡아냅니다.
자, 일단은 최병주 선수가 한 발 빠른 수비로 일단 상대방의 공격을 사전 차단하면서 위기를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수비 실수로 한 번에 아, 지금 실수가 실점으로 연결될 뻔했습니다. 제천제일고. 자, 광운전공고도 라인을 많이 끌어올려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 이어질 때 아, 주심이슬을 울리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전반전은 광운전공고와 제천제일고 일 대 영으로 제천제일고가 앞선 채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경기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이 광운전공고가 후반전 화면 오른쪽, 또 제천제일고가 후반전 화면 왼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자, 상의의 흰색 유니폼의 광운전공고, 아, 상의 노란색 유니폼의 제천제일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처리할지 후반전 육 분이 흐르고 있습니다. 탄동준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뒤쪽 흘렀습니다. 아쉬운 찬스가 무위로 끝났습니다.
또 결과로 결실로 연결을 시켜야 되는 스포츠가 또 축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광운전공고의 크로스 오른쪽에서 자, 찬스입니다.
자, 문전에서 오랜만에 광운 전자공고인데요.
잡아놓고 슛! 골키퍼 전했고요. 수비 걷어냅니다. 자, 한 번의 위기를 제천제일고가 일단은 벗어납니다.
자, 날카로운 회심 슈팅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윤정민 골키퍼의 선방이었고요.
확실히 제천제일고의 수비수들의 스피드가 좀 빠릅니다.
자, 제천제일고 다시 한번 왼쪽 내줬습니다.
자, 빠졌습니다. 자, 실수인데요.
빠졌습니다. 자, 측면에서 치고 들어갑니다.
자, 이게 사야 될 실수가 될 것 같습니다.
박스 안쪽 찬스입니다. 슛!
그대로 슛! 저호!
아하, 뜨고 말았습니다. 빗나갑니다.
자, 상대방이 또 한 번 광운전자공고의 실수가 나올 뻔했습니다.
예. 자, 그다음 다시 한번 여기서 아, 뜨고 말았습니다.
날카로운 크로스를 자, 슛까지 연결해봤는데 자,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고 마면서 아쉽게 추가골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제천제일고입니다.
네. 예.
좀 움직임을 넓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광운전공고 탄동준 슛!
한동준 그대로 슛!
아하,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골킥입니다. 제천제일고 공 잘 따냈습니다.
자, 역습입니다.
자, 왼쪽 잘 봤고요.
자, 골키퍼까지 나왔는데 자, 제천거든요.
골키퍼 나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여기서 열렸습니다. 공 살아있습니다.
자, 제천제일고 그대로 슛!
다시 한번 슛!
자, 다시 한번 슈팅 찬스!
다시 한번 공 살아있는데요. 다시 한번 슛!
골!
아, 옆그물입니다.
호호!
아, 옆줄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자, 전방 혼전 상황에서 골키퍼 골문이 비어있는 상황을 보고 그대로 회심의 슈팅까지 연결했던 이상민인데 아쉽게 골문 살짝 비껴나가고 맙니다.
골킥. 김준배, 김준배, 김준배 돌파 시도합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다시 한번 반대편! 아, 지금 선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갑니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발만 갖다 댔으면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었던 상황인데 자, 발 센치 일 센티미터가 부족했습니다.
김종혁. 예. 자, 오른쪽에서 크로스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자, 헤더. 자, 여기서 공격자 반칙이에요. 자, 여기서 주심이슬 길게 울리면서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결국 이천십구 전국 고등축구리그 왕중왕전 육십사 강에서 어, 제천제일고가 어, 광운전공고를 일 대 영으로 꺾고 어, 삼십이 강에 진출하는 그 주인공이 됩니다.